도어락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서자 평소와 같은 적막감이 날 반겼다. <clears throat> 그런 적막감 틈새로 익숙하지 않으면서도 익숙한 구석이 느껴지긴 했지만, 어... 음, 학교 갔다 왔어? 내 인사가 어색하게만 느껴졌는지 소녀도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고는 애매한 반응을 보였다. 뭐하고 있었어?
망상 중이었어요.
망상? 무슨 망상?
정말로 사라지게 되면 어떤 기분일까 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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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거짓말이에요. 배고파서 언제 오나 기다리고만 있었어요.
아, <laughs> 기다리게 했구나. 미안해, 기다리게 했구나. 우리 맛있는 도시락 먹을까? 아, 맞다. 점심도 못, 못 먹었겠구나. 미안, 뭐라도 미리 먹을 걸 챙겨놨어야 했는데.
뭘요? 귀신이 매 끼마다 다 챙겨 먹는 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어, 이, 이상한가? 이게 소녀만의 유머 코드라면 적응하기 조금 난감할 것 같은데. 소녀는 내가, 내가 내려놓은 비닐봉투에 들어있던 도시락을 꺼내들어, 꺼내들더니 내게 물었다.
오늘 저녁은 도시락인가요?
음? 응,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음, 그럼 전 요걸로 할게요.
어떤 거를 골랐을까? 어떤 거를 골라? 소녀가 고른 것이 치킨 데리야끼 도시락임을 확인하자 나는 아주 약간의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다. 음, 좋아 좋아.
제가 데워와도 되나요?
전자레인지에 삼 분. 아, 그 정도는 알고 있으려나? 고개를 끄덕이는 소녀의 모습이 아침에 봤던 것과는 미묘하게 변한 것 같아서, 같아서 그랬을까? 나는 도시락을 데우러 가는 소녀를 들키지 않을 정도로 지그시 바라보았다. 무엇이 미묘하게 변했는지는 손을 씻으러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알아챌 수 있었다. 욕실 벽면에 희미하게 남아있는 물기가 정답을 알려주고 있었으니까. 아, 씻었구나? 음. 집에 도착했을 때 느껴지는 익숙하면서도 익숙치 않은 냄새, 향기란 아마도 샴푸 냄새였나 보다. 내가 쓰면 칙칙한 남고 <laughs> 내가 쓰면 칙칙한 남고생 냄새밖에 나지 않던 샴푸일 텐데. 그리고 어째서인지 잘 모르겠어도 유령은 샤워하나 보다. 그렇다고 하면 갈아입을 옷은 <laughs> 볼록해진 양뺨에 들어갈 새도 없이 너무나도 맛있게 밥을 먹는 소-, 그녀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괜히 미안한 생각이 들었다. 아, 양볼이 볼록해졌대. 이씨, 귀여워. 아, 미안. 저녁이 생각보다 늦어져서 많이 고팠나 보네. 많이 배고팠나 보네. 게다가 점심도 못 먹었고. 바쁘게 움직이던 소녀의 젓가락질이 잠깐 멈추고 주로 도시락을 향해 있던 소녀의 시선이 나를 향한다.
앞으로 미안하다는 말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Wow, shit. Oh, shit. 어, 요, 요망한. 잠시 공허한 젓가락질 소리가 들려온 뒤 소녀가 머뭇머뭇 내뱉은 이야기였다.
그쪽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려야 할 존재를 위해 호의를 베풀어주는 것만큼 바보 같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아니야. 그 유령이 바로 너니까 바보 같지 않는 거야. <laughs> 소녀는 이거라면 더 이상 설, 설명은 필요 없을 거란 얼굴로 내게 지어 보이고서 다시 천천히 젓가락질을 시작했다. 가벼운 웃음. 의미를 나도조차 알 수 없을 법한 흐릿한 미소가 내 입가에 서린다. 왜 유령한테 잘못 보였다가 사라질 때까지 해코지 당할 수도 있는데.
그럴 일 절대 없어요. 그리고 저 때문에 더 이상 신경 쓰게 되는 건 원하지 않는걸요.
그 웃음의 시작이 어떤 감정에서였는지는 여전히 아리송했지만 어쨌거나 그 웃음의 끝이 머쓱함이었다는 것 정도는 기억이 나는 것 같다. 기억이 난다고? 이 과거 회상이니? 뭐 뭐야? 것 같다? 뭐 약간 음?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며 이부자리에 누우려는 나를 소녀는 잠시 낮잠을 자서 잠이 오지 않는다며 나를 기어코 침대에 눕히고는 자신은 바닥에 이부자리에 쪼그려 앉았다. 그리고는 나를 뻔히 바라보는 소녀. 눈을 감았는데도 소녀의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다. 오늘은 좀 빨리 자는구나. 그녀의 시선 속에서 잠이 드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다. 마냥 부담스럽게 느껴질 거라고만 생각했던 유령의 시선은 어째 수면제처럼 나를 잠의 세계로 안내했다. 익숙하리만치 그리우리만치 따뜻한 눈길이었다.
방학 때 할 멘토링 때문에 잠시 교무실에 들러봐야 할 것 같아서.
아, 맞다. 렌토링 한다고 했었지? 복도를 걷다 말고 유미는 휴대용 태블릿에 도착한 메시지를 확인하고선 내게 머쓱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잠깐이라면 기다릴 수 있는데.
아, 그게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 한, 한 시간 정도? 기다리게 하는 건 조금 미안하니까 먼저 가.
어? 약간 이거 선, 선, 선 긋는 거 아니야? 아니, 갑자기 철벽을 친다고? 아니, 아닌가? 진짜 바쁜 건가? 아, 그래. 진짜 그렇겠지? 어, 진짜 그런 걸 거야. 유미가 교무실 쪽으로 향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슬그머니 걸어오고 있던 익숙한 학생 한 명이 눈에 띄었다. 현지지! 현지지!
어, 선배!
그렇지! 현지지! 내 앞에서 걸음을 멈추는 어느 후배 여학생. 이 누군지는 딱히 설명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한쪽 손에 휴대용 태블릿을 쥐고 있던 현지는 그쪽 손을 내게 흔들어 보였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인가? 며칠 전에 봤지 않아? 오랜만이라니. <laughs> 바로 그저께 봤, 뭐, 그래, 그래, 봤잖아. 그저께.
그 정도면 오랜만인 거죠.
아, 그래? 한번 현지가 질문을 건넸다.
그건 그렇고 뭐 좀 알아낸 건 있어요?
아니, 아직. 알아, 알아낸 건 아무것도 없어. 이번 주말부터 자료에 나와있던 장소들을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다.
네? 직접 찾아가 본다고요?
왜? 왜? 응, 그 유령 여자애가 뭔가 떠올리려면 그런 편이 좋을 것 같아서.
위험하지 않아요? 선배가 추려둔 자료에는 살인사건 같은 것도 있잖아요.
에이, 설마 내가 당하겠어? 그렇게 위험한 곳은 제쳐두고 일단은 화재 같은 사고부터 먼저 확인해보려고. 못 찾으면 뒷일은 나중에 생각해보지 뭐.
막무가내네요.
그러게, 막무가내야 주인공. 일은 끝이 나 있었다. 다음에 보자는 인사를 건네려 고개를 옆으로 돌렸는데 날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던 현지가 먼저 내게 말을 건넸다.
선배, 유령이랑은 계속 서먹서먹하게 지낼 거예요?
편해지는 것까지는 가능할지도 몰라도 친해지기는 아무래도 어렵지 않을까? 손을 흔드는 것을 잠시 뒤로 미루고 난 현관문 앞에서 발걸음을 멈춰 세웠다.
정말요?
음, 나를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나의 대답을 듣고서는 현지는 여전히 더 물어볼 게 있다는 것처럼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현지의 목소리가 불쑥 들려오는 건 그로부터 몇 초 정도 뒤의 일이었다.
그럼 저랑 내기해요.
또 무슨 얘기를 하자는 거죠, 호벤이? 내기? 갑자기 웬 내기야?
전 선배가 그 유령 여자애랑 친해진다에 걸게요.
나도 그쪽에 걸지, 현지야. 나도 <laughs> 그쪽에 걸게, 현지야. 그렇다고 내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어딘가 현지답지 않다는 과한 반응이라 생각이 드는 참이었다. 현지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한 건지 나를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빤히 바라보던 시선을 슬쩍 틀고서는 멋쩍은 표정을 지어보였다. 가벼운 헛기침 소리가 들려왔다.
응, 알겠어요. 그래도 나중에 뭔가 알아낸 게 생기면 꼭 연락 줘야 해요.
알겠어. 바로 연락 줄게.
<laughs> 그러면 그때 봐요.
발걸음을 옮기자 점점 더 또렷하, 또렷이 들려왔다. 떨어지는 물줄기 소리에 맞추어 연주되는 맑은 하이톤의 허밍 소리. 내 발걸음, 내 걸음이 멈춘 곳은 다름 아닌 욕실 문 앞이었다. 욕실 안에서는 가벼운 콧, 콧노래 소리와 반주처럼 들려오는 샤워실의 물줄기 소리가 새어나오고 있었다. 아니 주인공, 이 변태 자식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이 변태 자식. 그러니까 지금 분명 소녀는 이 안에서 샤워를 하고 있는 거겠지? 소녀는 내게 집에 들어온 것을 여전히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는지 샤워기에서 떨어지는 물줄기 소리에 맞추어 계속 허밍을 흥얼거리고 있었다. 잠시 내정지가 온 탓에 문 앞에 서서 멍하니 몇 초 정도 소녀를, 소녀의 하밍 소리를 듣고만 있었다. 그렇다고 이 앞에 계속 서 있을 수는 없는 법이다. 이내 정신을 차린 나는 욕실 안에 있을 소녀에게 최대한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보았다. 아무 말 없이 방에 있다간 또 무슨 난감한 일이 일어날지 <laughs> 모르니까 말이다. 저기 안에 있어? 나의 목소리가 욕실 안에 소녀에게 확실히, 확실하게 전해졌는지 흘러나오던 노, 노랫소리가 뚝 끊어졌다.
드, 들어오면 안 돼요!
<laughs> 아, 아, 안 들어갈 거거든? 곧이어 당황스러움에 잔뜩 묻어있는 소녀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울려 퍼졌다.
그, 금방 나갈 거예요.
물에 젖어 흐물흐물해진 것처럼 떨리는 소녀의 목소리가 콩알만한 크기로 들려왔다. 응, 알겠어.
어쩐 일이에요? 이렇게 일찍.
샤워를 마치고 나타난 소녀의 모습은 평소와 다를 것 없어 보였다. 똑같은 복장, 똑같은 얼굴, 똑같은 목소리. 다만 급히 목욕을 목시, 욕실을 나왔던 건지 소녀의 덜 마른 머리카락에 맺혀있던 물방울들이 목덜미를 타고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야 어제도 오늘이 마-, 방학식이라고 이야기했고 일찍 마친다고 말했었잖아.
아, 맞다. 그랬었죠.
<laughs> 소녀는 멋쩍은 표정을 지어 보이고서 물기가 남아있는 머리카락을 매만졌다. 좀 더 천천히 들어올 걸 그랬다. 괜히 머쓱해져버려 그런 생각을 하던 도중 만약을 가정한 상상 하나가 내 머릿속에 떠올라버린다. 만약 내가 조금 더 늦게 집에 돌아와서 돌아와 지금쯤 도착했다면. 어이 어이 주인공이 새. 소녀는 바닥을 향해 고개를 떨구고는 이젠 익숙한 눈치로 내 손을 잡았다. 손을 잡아? 소! 아니 손을 잡아? 발걸음을 내디디려다 말고 소녀는 문득 아까 전의 이야기를 정정이라도 하려는지 무언가 말을 덧붙였다.
제가 기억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요.
음. 소녀의 이야기가 약간의 자조적인 투로 들린 탓에 나는 멋쩍은 웃음을 흘렸다. 손에서는 손의 차가운 감각이 느껴졌다. 나쁘지 않은 감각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 그게 어떤 감각일까 진짜 궁금하다 나는. <laughs> 아니 오히려 마음에 드는 감촉이라는 쪽이 더 진실에 가까울 것이다. 엘리베이터의 작동음이 들려왔다. 혹시나 고장난 건 아닐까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모양이다. 아 근데 이런 아무도 없는 곳에 엘리베이터 좀 무섭던데? 어.
화재가 건물 전체로 번졌다고 했었죠.
화재가 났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도 돼? 이거 괜찮아? 이거 고장나 있는 거 아니야? 음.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기를 기다리며 소녀는 주변을 이리저리 둘러보았다. 소녀가 바라보고 있는 곳에는 불길에 그을리는 새까만 자국이 불길의 흔적으로 남아있었다. 주변의 고요한 분위기에 물들기라도 한 건지 더 이상의 이야기는 오가지는 않았다. 단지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도착하기만을 기다릴 뿐. 침과 동시에 주변을 어둠으로 삼킨다.
소녀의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된다. 마구잡이로 버튼을, 버튼을 눌러댔다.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기 시작해 숨을 거칠게 내쉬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살려주세요 라거나 도와주세요 라는 말 한마디조차 내뱉을 수 없었다. 머릿속에서 난잡하게 떠오르는 생각들은 그 어느 것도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음을 없을 정도로 일그러져 있었다. 숨이 막혔다. 정신을 잃을 것만 같은 아득한 감각. 그 감각에 휩싸인 나는 마음속으로 살려달라는 무언의 아우성을 내지르고 있었다. 그 누구에게도 닿지 않을 아우성, 아우성을 몇 번이고 몇 번이고. 곧이어 어디론가 추락하는 듯한 감각이 나를 덮친다. 뭐지? 이대로
왜 그래요?
가쁜 숨소리 사이에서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엘리베이터는 삼 층에서 문이 열린 채 멈춰 있었다. 야, 뭐, 야, 폐쇄공포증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유미와 함께 다닐 때도 항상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했었지. 영화관에서도 예전에 같이 갔던 레스토랑에서도. 그래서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던 걸까? 하지만 분명 예전에는 이런 증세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런 증세가 내가 아닌 이 몸의 원래 주인이 갖고 있었던 것이었으려나? 아, 맞네. 그럴 수도 있겠네. 옆에서 나란히 계단을 걸어 올라가고 있던 소녀가 문득 옷깃을 잡아당겼다.
저기, 뭔가 싸늘한 느낌 들지 않나요?
뭐야, 사건인가? 싸늘한 느낌? 글쎄, 오히려 좀 후덥지근하지 않나? 오히려 냉방이 안 되어 조금 덥다고는 생각이 들려는 찰나였는데 소녀에 의한 물음에 이번엔 내가 고개를 갸웃해 보였다.
그러게요. 뜨거워요.
뭐야, 이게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그런 말과 함께 소녀의 발걸음이 갑자기 멈추었다. 옆을 둘러보자 소녀의 초점 없는 눈동자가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다.
제가 볼 수 있는 건 미래의 죽음뿐만이 아니었나 봐요.
뭐야, 뭐야, 야, 새로운 능력을 찾은 거야? 혼잣말처럼 곧바로 이해하기 힘든 이야기를 중얼거리며.
보여요.
보여? 보이다니 뭐가? 소녀는 나의 손을 슬며시 붙잡았다.
죽음의 색이요.
죽음의 색? 갑자기 죽음의 색이 보인다고?